언니, 진짜 제대로 빼독 한번 하세요. 빼독은요, 독을 뺀다는 뜻인데요. 첫 번째로 내 몸 안의 독소를 빼주고, 두 번째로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고, 세 번째로 노화를 막아주는 거예요. 첫 번째, 내 몸 안의 독소를 어떻게 빼냐고요? 사람은 누구나 다 신장이 있죠. 신장에서 피를 내뿜게 되면 제일 먼저 가는 곳이 바로 간이에요. 간은 해독기관으로 많이 알고 계시죠? 맞아요. 간은 정수기 필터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노폐물을 가득 싣고 온 피가 간을 통과하게 되면서 깨끗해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간을 통해서 깨끗해진 피들이 온몸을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우리는 혈액순환이라고 해요. 그런데 간에서 칠십 퍼센트는 깨끗하게 해독을 해주지만 삼십 퍼센트는 해독을 하지 못한대요. 이 삼십 퍼센트에는 술, 담배, 그리고 편의점 음식, 병원약, 인스턴트, 그리고 우리가 숨만 쉬어도 마실 수밖에 없는 미세먼지들이 있어요. 내 몸을 이렇게 컵으로 한번 비유해 볼게요. 컵에 천천히 독소가 쌓여가게 되는데 이 독소의 총량을 body burden이라고 해요. 이 body burden은 그냥 저희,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비에스의 스페셜 방송에서 나왔던 거예요. 내 몸 안에 독소의 총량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컵에 쌓여있는 독소를 빨리 처리하지 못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어, body burden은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단계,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로 나뉘어지는데요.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쌓이게 되면 자도 자도 피곤한 상태, 그리고 감기가 자주 걸리게 되고, 어, 몸에서 여러 가지 염증 반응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 가게 되면은 몸이 자주 붓고, 그리고 소변이 시원한, 시원치 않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가지고 계시는 소화, 소화불량, 그리고 손발이 차지는 수족냉증, 그리고 만성부종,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오 단계까지 가게 되면은 대사질환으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면역질환인 대상포진에도 노출되게 돼요. 그리고 육 단계까지 올라가게 되면 세포가 변이가 일어나서 암에 걸리게 되고 결국에는 사망까지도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독소를 우리가 음, 싹 비워내고 깨끗한 물을 채워 넣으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우리가 물을 정화시키는 것처럼 깨끗한 물 넣고 약품 처리하고 깨끗한 물 넣고 약품 처리하고 이렇게 몸속에서도 이러한 반응들이 일어나면 좋지만 그러지를 못해요. 그런데 빼독을 하시면 이게 가능해요. 티알 구십이라는 제품은 구십 일 동안 우리가 먹게 되는데요. 이 티알 구십을 먹게 되면은 내 몸 안에 있는 나쁜 것은 비워내고 좋은 것은 채워주는 거예요. 여기 보시는 점프 스타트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을 십오 일 동안 먹게 되는데 이 비우는 기간, 점프 스타트 기간이 정말 중요해요. 나머지 칠십오 일은 우리가 감량하고 유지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영양소. 혹시 어제 먹은 음식들을 떠올려 볼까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같이 골고루 챙겨 드셨나요? 아마 그러지 못하셨을 거예요. 요즘 현대인들은 대부분 영양실조라고 해요. 못 먹어서 영양실조가 걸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건 너무 많이 먹고 어떤 건 너무 작게 먹어서 영양 밸런스가 깨져서 질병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어, 살이 찌거나 고혈압, 당뇨에 걸리게 되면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건강해지면요, 살은 자동으로 빠지고 고혈압, 당뇨는 자동으로 좋아져요. 건강해지는데 초집중을 하는 거죠. 내가 평소에 챙겨 먹기 힘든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는 것들을 음, tr ninety 쉐이크를 통해서 구십 일간 함께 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노화예요. 노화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대는 하루 종일 핸드폰을 보고 있어도 상관없지만 삼십 대가 되면은 <laughs> 넘어가게 되면 슬프지 않아도 눈물이 나죠. 그리고 저 지금 사십 대인데 핸드폰을 한두 시간 정도 계속 보고 있으면 앞에 그 화면이 계속 아른거리거든요. 그리고 눈이 너무 피곤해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노화이고요. 그러면서 질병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이면 누구나 나이를 먹게 되는데 오십 대에서 육십 대쯤에 질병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 대에서 이십 대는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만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은 그 문을 향해 달려가게 되고요. 그리고 여성들의 경우에는 폐경기가 오게 되면 발에 엔진을 달고 전속력으로 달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앞에서 이야기한 안 좋은 것들이 몸속에 바디버든으로 쌓이게 되고, 그리고 좋지 않은 식생활 습관들로 인해서 질병의 문이 나이에 상관없이 자꾸 앞으로 오게 된다는 거죠. 티알 나인티에는 에이지락이라는 특허 기술이 있어요. 이것은, 어, 나이를 잠그겠다는 말이죠. 질병의 문으로 달려가고 있는 다리를 멈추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에이지락이 들어있는 식품을 섭취를 했을 때 한 시간 안에 느낌이 오는데요. 이게 열두 시간 동안 지속이 돼요. 그래서 티알 나인티에 들어있는 핏 컨트롤이라는 식품을 열두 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진짜 이것만 먹으면 늙지 않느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맞아요. 진짜 늙지 않아요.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왜 이걸 구십 일 동안 해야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사람의 몸은 약 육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많은 세포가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죠. 어, 적혈구는 삼십 일 정도 살고요. 백혈구는 칠 일, 그리고 피부는 이십팔 일, 뼈는 칠 년이 걸려요. 그래서 사람의 체질이 칠 년마다 바뀐다고 한의학에서는 말을 해요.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는 평균적으로 삼십 일 주기로 재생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세포에 손상이 생기기 시작해요. 노화가 진행되면서 세포는 계속 손상되게 되고 빼독을 하지 않으면 계속 손상된 세포가 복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세포들이 어느 일정 수준의 보-, 손상을 계속 받게 되면은 질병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티알 구십은 세포의 손상을 조금씩 계속 복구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복구된 세포가 세 번 정도 약 구십 일을 죽었다 생겼다 하면 비정상 세포가 정상 세포로 바뀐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tr ninety 한 달 패키지가 아니라 꼭 삼 개월치를 묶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지금 일 년에 몇 번 안 하는 프로모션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프로모션이 마지막이라고 해요. 다음에 다른 것들로 준비가 되는데 이 너무나도 좋은 프로모션을 놓칠 수는 없잖아요, 언니. 한번 우리 육 개월 동안 음, 완벽하게 빼독해서 건강해지는데 한번 집중해 보는 거 어때요? 이번 기회에 같이 꼭 빼독해봐요, 언니.